저는 9월 달에 입사를 했거든요. 9월 20일 때 입사를 했습니다. 입사를 하고 무슨 일을 하냐고 물어보시면은 첫 번째로는 청내 방송, 두 번째는 유튜브 영상 출연을 하고, 그리고 각종 행사 사회를 볼 예정입니다. 입사한 지 얼마 안 돼서 사실 한 건 별로 없어요. 비리릭 안녕하세요. 지금 전입 신고를 하러 갈 건데 <laughs> 근데 가는데 한 2분? 차로 2분밖에 안 걸리네? 여기가 송정동 행정복지센터예요. 이제 송정동 행정복지센터 가서 제가 전입 신고를 해볼게요. 저 이제 구미 시민이 되는 겁니다. <laughs> 전입 신고를 해보겠습니다. 보니까 여기 번호표가 있어가지고 먼저 번호표를 뽑아야 될 것 같아요. 여기를 눌러주세요. 기다리고 전입 신고를 해보겠습니다. 32 먼저 불 들어왔어요. 안녕하세요. 번호표. 저 전입 신고하러 와서 제가 신분증도 야무지게 챙겼어요. <laughs>
송정동 오시는 거 맞으시죠?
네, 맞아요.
여기서부터는 다 본인 걸로 적어주시면
네. 전입 신고할 때 이걸 작성해야 돼요. 이렇게 짜잔. 제가 이전에 거주하던 곳은 김해시였어가지고 전에 살던 곳 주소를 지금 적고 있어요. 아, 제가 휴대폰을 두고 와가지고 제가 주소를 몰라가지고 혹시 송정 한번 검색해봐 주실 수 있나요? <laughs> 아니요.
요거 맞나요?
네이버에 한번. <laughs> 제가 어디 사는지도 몰라요. 이사한 지 일주일도 안 된 사람으로서 지금. <laughs> 아, 송정대로 이제 압니다. 여러분 조심하세요. <laughs> 전입신고할 때 저도 약간 너무 어이가 없네. 저 제 스스로가 지금 방금 너무 어이가 없었어요. 전에 살던 곳부터 현재 사는 곳, 현재 사는 곳은 이사를 하시는 곳이기 때문에 주소를 모르시는 분들 꼭 적어서 오세요. 저같이 멍청한 실수를 하지 않길 바랍니다. 짜잔, 보이시나요? 이제 경상북도 구미 시민이 됐습니다. 송정동 주민이에요. <laughs> 이렇게 혜택도 정리 팜플렛을 주셨는데 나중에 봐야겠어요. 오, 좋다. 문화예술회관 기획공연 50% 할인. 되게 좀 땡기네요. 공연 보는 거 좋아하시나요? 전 좋아하기 때문에 50% 할인 받아서 가볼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 했어요. 저 이제 구미 시민 됐어요. <laughs> 구미 시민이 되면은 구미 시민 축하 안내 보이세요? 공영주차장 무료 이용 신청권, 그리고 전입 기념품, 오! 농산물 신청권도 있어요. 저는 해당되지 않지만 대학생과 고등학생분도 장학금을 준다고 하네요. 빨리 전입신고 하셔야 돼요, 지금. <laughs> 그리고 문화예술회관 기획공연 50% 할인 쿠폰도 주니까 꼭 이 혜택들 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안쪽에도 다둥이 혜택 이런 것도 되게 많아가지고 너무 좋다 이거. 구미 쌀 10kg짜리 하나 준다고 합니다. 알뜰살뜰하게 사세요.